앱 하나 켰을 뿐인데 저한테 사기꾼이 붙었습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는 칠십삼 세 김정래 씨는 며느리가 사준 믹서기를 중고로 내놓았습니다. 한두 번 써보고 안 쓸 것 같아서 누구 필요한 분에게 팔면 좋겠다 싶었죠. 몇 시간 뒤 누군가 말없이 채팅을 걸어왔고 정중한 말투로 다가왔습니다. 마치 오래된 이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요.
앱에서는 대화가 잘 안 돼서요. 혹시 카카오톡으로 이야기 나눠도 괜찮을까요?
그 말에 별 생각 없이 연락처를 주고 상대가 보낸 오픈 채팅방 링크를 눌렀습니다. 그 순간부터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결제 플랫폼이라는 낯선 페이지에 접속했고 주소, 계좌, 이름을 입력했는데 다음날 아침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김 씨는 말합니다.
난 그냥 중고 물건 하나 올렸을 뿐인데 이런 일을 겪게 될 줄 몰랐어요.
믿고 시작했지만 그 믿음이 결국 피해로 돌아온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일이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는 집 앞문에 물건 걸어놨다고 하며 입금을 유도했고 누군가는 결혼이 파토났다며 헐값에 고가 제품을 팔겠다고 속였습니다. 기프티콘 바코드 일부만 보여줬는데 결제가 바로 끝나 있었고 택배를 보냈더니 송장번호로 물건을 먼저 빼돌린 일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전셋집 계약까지 마친 후에야 모든 서류가 가짜였다는 걸 알게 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처음부터 의심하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사기꾼은 우리가 먼저 믿도록 만든 다음에야 돈을 빼앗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일곱 가지 사기 수법을 하나씩 정리하고 그걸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까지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몰랐다고 당할 수는 없습니다. 지키려면 알아야 합니다. 이야기는 조금 뒤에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과의 이호진 경위입니다. 최근 중고거래 앱을 통해 발생하는 비대면 사기 수법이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피해가 많았던 사례 중 하나가 이른바 문고리 거래 사기입니다. 이 수법은 서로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집 앞문에 물건을 걸어두거나 이미 보내놨다며 사진을 먼저 보여주는 방식으로 구매자의 의심을 무너뜨리는 방식입니다. 충북 제천에 사는 칠십 세 양기훈 씨는 최근 최신형 중고 스마트폰을 구입하려다 이 방식에 속았습니다. 판매자는 후기도 많았고 동네 인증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문 앞에 휴대폰을 걸어두겠다며 사진과 함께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보내왔습니다. 양 씨는 입금 후 안내받은 주소로 직접 찾아갔지만 사진 속 현관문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도어락 비밀번호도 작동하지 않았고 결국 입금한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해당 사건은 실제 피해 접수된 수법이며 피해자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 고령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사기 방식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판매자가 비대면 거래를 유도하고 주소, 비밀번호, 사진으로 신뢰를 만든 뒤 입금을 받은 후 연락을 끊는 구조입니다. 더 이상 이건 소소한 피해가 아닙니다. 최근 수개월 사이 이 수법으로만 확인된 피해자가 전국적으로 수십 명에 달합니다. 저희 경찰청은 이런 신종 사기 수법에 대한 정보 공유와 피해 예방 교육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이어지는 여섯 가지 사기 수법 역시 모두 실제 사건 접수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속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문고리 거래 외에도 요즘 들어 중고차 직거래를 통한 사기 수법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번엔 실제로 주차된 차량 사진을 활용해 존재하지 않는 차량을 파는 것처럼 꾸미는 수법입니다. 전북 군산에 거주하는 육십구 세 임만식 씨는 퇴직 이후 소형차를 하나 구하려 생활 앱을 통해 중고차를 알아보던 중이었습니다. 판매자는 차 상태가 좋다며 사진과 위치를 보내왔고 바빠서 직접 나갈 수 없다. 차 안에 키를 넣어뒀으니 혼자 와서 보고 결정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임 씨가 방문했을 때 차량은 그 자리에 있었고 문도 열렸으며 내부도 정리돼 있었습니다. 임 씨는 현장에서 사십만 원의 계약금을 송금했고 이후 차량을 이전하는 일정을 조율하기 위해 연락을 했지만 판매자는 그때부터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임 씨가 다시 그 차를 확인하러 갔을 땐 다른 사람이 이미 운전석에 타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해당 차량은 전혀 관련 없는 제삼자의 소유였고 판매자는 실존 차량을 임의로 내 차인 척 속인 것이었습니다. 이 수법은 다음과 같은 패턴을 보입니다. 실제 도로에 주차된 차량을 사진으로 확보하고 차량 키를 넣어놨다며 접근을 유도한 뒤 현장 확인을 시킨 후 즉시 계약금 송금 유도, 그 후 연락을 끊고 잠적하는 구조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일부 사기범은 피해자가 항의 전화를 걸면 오히려 협박하거나 욕설을 퍼붓기도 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사기의 공통점은 현장에 실제 차량이 있다는 점에서 피해자가 순간적으로 모든 의심을 내려놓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차량의 명의, 서류, 보험 상태를 직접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금을 송금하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사기 유형은 중고거래 앱을 통해 접근한 뒤 외부 채팅방과 가짜 결제 페이지 링크로 유도하는 수법입니다. 처음엔 매우 정중하게 시작합니다.
앱에서는 대화가 잘 안 돼서요. 카카오톡으로 대화 가능하실까요?
이렇게 대화를 유도한 후 피해자를 오픈 채팅방으로 이동시키고 결제 전용 플랫폼이라며 정교하게 만든 외부 링크를 전송합니다. 경기도 하남시에 거주하는 칠십일 세 배명자 씨는 이 수법에 당했습니다. 사용하지 않던 전자레인지를 팔기 위해 중고앱에 올린 직후 상대방이 결제를 이쪽 링크로 하겠다며 정식 판매 플랫폼처럼 보이는 웹페이지를 보냈고 배 씨는 주소, 계좌번호, 이름 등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문제는 그로부터 이틀 뒤 계좌에서 수상한 출금 내역이 발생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미 가짜 페이지를 통해 개인정보가 전부 유출되었고 사기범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다른 금융 피해까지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 수법은 다음과 같은 흐름을 가집니다. 앱 밖으로 대화를 유도하고 신뢰를 주는 말투로 긴장을 풀게 만든 뒤 가짜 결제 링크를 보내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구조입니다. 현재 이 방식은 특히 육십 대 이상 중고 판매자를 타깃으로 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으며 안심 결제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사용해 피해자가 경계심을 놓도록 유도합니다. 중고거래는 반드시 앱 내 채팅에서만 대화하시고 외부 링크 클릭은 절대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안내드릴 사기 유형은 감정적인 사연을 앞세워 마음을 흔드는 수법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결혼이 파토났다며 고가의 가전제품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처분한다는 내용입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육십육 세 고영자 씨는 몇 달째 망설이던 고급 전자오븐렌지를 중고앱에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보고 연락을 취했습니다. 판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 준비 중 파혼이 돼서 살림을 급하게 정리해야 한다. 사정이 복잡해 얼굴 보긴 어렵고 택배로만 보내드릴 수 있다. 그 말에 마음이 흔들린 고 씨는 입금을 하고 배송을 기다렸지만 제품은 오지 않았고 판매자 역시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쉬운 사연을 제시하고 비정상적으로 싼 가격에 고가 물품을 올린 뒤 직거래는 어렵다며 택배만 가능하다고 강조하는 구조입니다.
판매 제품은 주로 청소기, 공기청정기, 전자레인지처럼 가정에서 선호할 만한 고가 가전이 대상이며 네이버나 쿠팡에서 검색해보면 실제 정가보다 훨씬 비싸게 나오는 제품들입니다. 사기범은 이 가격 정보를 교묘하게 이용해 피해자가 지금 사지 않으면 손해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바로 보내겠다며 입금을 유도하고 그 즉시 연락을 끊는 방식입니다. 피해자들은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처음엔 안쓰러워서 도와주고 싶었는데 결국 내가 속은 거더라고요.
이 수법은 단순히 가격만 낮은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먼저 흔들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다는 점에서 매우 위험합니다. 정가보다 터무니없이 싼 물건은 그 자체로 경고 신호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사기 유형은 허위 부동산 매물을 통해 계약금을 가로채는 방식입니다. 실제 집 사진과 등기부등본을 활용해 피해자로 하여금 진짜 거래인 줄 착각하게 만듭니다. 인천 남동구에 거주하는 칠십일 세 박정순 씨는 퇴직 후 조용한 빌라로 이사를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당근앱에서 엘리베이터 있는 신축 빌라가 시세보다 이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올라온 걸 발견했습니다. 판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 직거래입니다. 중개 수수료도 없고 방문 전에 내부를 직접 둘러보셔도 됩니다.
주소와 공동현관 비밀번호가 함께 도착했고 박 씨는 실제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실제로 문이 열렸고 내부도 사진과 동일했으며 등기부등본과 신분증 사본까지 받았습니다. 박 씨는 계약을 결정하고 삼백만 원의 계약금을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연락이 끊겼습니다. 다시 찾아가 보니 그 집은 이미 다른 사람이 거주 중이었고 보여준 등기부는 조작된 가짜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수법은 다음과 같은 흐름으로 진행됩니다. 실존하는 집 사진을 미리 확보하고 가짜 등기부와 신분증을 위조한 뒤 피해자에게 내부를 둘러보게 만든 후 계약금을 받고 연락을 끊는 방식입니다. 특히 내부 방문까지 허용되는 구조라 피해자는 모든 의심을 내려놓고 거래를 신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그 집의 실제 소유주와 사기범이 전혀 관련이 없다는 점입니다. 주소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겉보기엔 집주인 행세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약금 규모가 수백만 원에 이르기 때문에 피해자가 받는 경제적, 심리적 충격도 매우 큽니다. 따라서 부동산 거래 시에는 등기부 명의와 계약 상대방의 이름이 정확히 일치하는지, 계약서 작성 전후로 중개사 등록 여부, 신분증 진위 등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유형은 기프티콘을 중고로 판매하려는 사람을 노리는 사기 수법입니다. 전체 바코드를 요구하지 않고 일부만 보여달라고 정중하게 요청하는 방식으로 심리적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경남 창원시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김명옥 씨는 생일 선물로 받은 백화점 기프티콘을 중고앱에 올려 판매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한 사용자가 채팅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사기당한 적이 있어서요. 혹시 바코드 윗부분만 살짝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정중한 말투에 김 씨는 의심 없이 바코드 상단 일부만 보이게끔 사진을 찍어 보냈습니다. 전체도 아니고 코드가 전부 보이지 않으니 설마 결제가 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기프티콘 사용 완료 알림이 도착했고 상대방은 이미 연락을 끊은 상태였습니다. 확인 결과 편의점 키오스크, 셀프 계산대에서는 일부 바코드 정보만 있어도 결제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수법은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집니다. 바코드 전체가 아닌 일부만 요구에 방심하게 만든 뒤 셀프 계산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 몰래 사용, 피해자는 물건도 팔지 못하고 기프티콘도 날리게 되는 구조입니다. 현재 이 수법은 기프티콘, 상품권 등 모바일 결제 수단이 활발히 거래되는 시니어층을 주요 타깃으로 하고 있으며 정중한 요청이라는 심리적 장치를 통해 피해자가 죄책감조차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 전체가 아니더라도 바코드 일부만 보여주는 순간 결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사기 유형은 판매자가 편의점 택배를 보내고도 피해를 입는 사례입니다. 이 수법은 송장번호만 알아내도 택배 물건을 가로챌 수 있다는 점을 노린 방식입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충남 아산시에 거주하는 칠십 세 정연호 씨는 당근앱에 고급 디카를 올린 뒤 지방에 있다는 구매자와 택배 거래를 하기로 했습니다. 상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액 입금은 부담돼서요. 송장만 먼저 주시면 확인 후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 씨는 택배를 접수한 후 송장번호를 사진 찍어 전송했고 상대방의 말처럼 바로 입금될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배송 조회가 갑자기 취소로 바뀌었습니다. 편의점에 확인해 보니 누군가가 와서 제가 방금 보낸 건데 다시 가져가겠다고 말해 직원이 물건을 건넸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사기범은 송장번호로 퀵서비스를 불러 편의점에 도착한 택배를 먼저 가져간 것이었습니다.
이 수법의 핵심은 편의점 택배 시스템의 허술함을 이용하는 점입니다. 택배 전문 인력이 아닌 아르바이트 직원이 물량을 처리하다 보니 제가 보낸 물건이에요 라는 말 한마디에 송장 확인 없이 물건이 넘어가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정 씨는 그냥 송장만 줬을 뿐인데 설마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이후로는 택배를 보내는 일 자체가 두려워졌다고 했습니다. 이 수법은 특히 휴대폰, 시계, 전자기기처럼 고가의 중고물품 거래에서 빈번하게 사용되며 피해자 대부분이 입금도, 물건도, 연락도 모두 잃는 삼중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선 반드시 선입금 확인 후 발송, 직원에게 임의 수령 불가 메모 요청, 편의점 택배보다는 추적 가능한 공식 택배사 이용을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사기 수법은 모두 실제로 신고 접수된 사례이며 그 피해자 중 상당수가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이었습니다. 중고 거래라는 일상적인 행위를 통해 순식간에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고 경제적인 손실은 물론 심리적인 충격까지 안고 살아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사기 수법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믿게 만든 후에야 돈을 요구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다음의 사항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천 가이드 요약. 거래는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직접 만나서 하십시오. 입금은 반드시 물건을 확인한 뒤에 하셔야 합니다. 바코드 일부라도 보내지 마시고 기프티콘은 안심 결제 외에는 거래하지 마십시오. 외부 채팅이나 링크 클릭은 무조건 거절하십시오. 택배 거래 시엔 직원에게 임의 수령 금지 메모 요청도 잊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지금 사지 않으면 손해라는 생각이 들면 반드시 한 번 더 의심하십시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피해를 막을 수만 있다면 그 하나로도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의 내용을 당신의 부모님, 자녀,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꼭 한 번만 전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기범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틈을 노립니다. 그리고 그 틈은 단 한 줄의 정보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변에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과 이호진 경위였습니다.
거래 전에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세요. 그 한 번이 당신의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꼭 가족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